신약성경 250쪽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거룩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명령이죠. 거룩해도 되고 거룩하지 않아도 되는 선택 상황이 아니고 거룩한 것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으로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이것은 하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어떤 삶이 아니라 반드시 거룩해져야만 되는 그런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 거룩을 그렇게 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이 거룩을 이루려고 하는 우리의 노력은 사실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명령에 비해서는 매우 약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은혜 받고 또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은 원하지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반드시 나에게 요구되는 것은 아니라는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룩의 가치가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룩의 가치가 제대로 우리 삶 가운데 평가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거룩보다는 우리 인생의 목적을 행복과 즐거움과 재미에 더 높은 가치를 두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목표가 행복이에요. 우리 삶의 목표가 다양하겠죠. 어떤 사람들은 이것, 어떤 사람은 다양하겠지만 그러나 대체적으로 우리 모든 삶의 어떤 삶의 목적을 하나로 압축한다면 그것은 우리 삶이 행복해지는 거죠. 행복해지는 거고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즐겁고 신나고 재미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관점에서 거룩을 보면 거룩은 우리의 행복을 반감시키는 것 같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는 뭔가 우리의 재미와 즐거움을 희생하고 혹은 또 내려놔야 하고 그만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 행복의 많은 부분들을 포기하거나 그만둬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행복과 우리 인생의 목표 행복과 거룩이란 서로 대치되고 서로 반대되는 개념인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이란 뭔가 금욕적이고 뭔가 재미나고 신나고 행복한 일들을 못하게 가로막는 일쯤으로 생각이 돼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거룩이라고 하는 문 앞에 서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민합니다. 내가 이 거룩이라는 문을 열고 들어갈 것인가 말 것인가. 그 앞에서 망설이죠. 그 얘기는 곧 내가 살아가는 내 삶에 있어서 행복과 즐거움을 포기할 수 있을 것인가 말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과 똑같기 때문에 그 거룩이라고 하는 문 앞에서 대단히 망설입니다. 그리고는 돌아서죠. 나는 그렇게 거룩한 사람은 아니니까. 나 같은 사람이 거룩하게 살 필요는 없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그 문에서 돌아서고, 그래도 나는 천국 갈 수 있고 그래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난 그 정도 됐어 라고 생각하며 거룩을 포기합니다. 또 하나 거룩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되지 못하는 이유는 잘못된 거룩을 거룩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찬양 집회에 가서 막 은혜로운 찬양을 들으면서 내 마음속에 성령께서 부으시는 충만한 기쁨이 있었어요. 성령께서 내 마음을 꽉 움켜쥐시고 내 마음에 정말 뜨거운 감동을 주셨어요. 내가 순간 거룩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성령 집회에 가서 막 뜨겁게 기도하고 예배하는 가운데 정말 성령께서 내게 기름 부으시고 정말 온몸에 전율이 돋고 그래서 와, 정말 내가 예수 잘 믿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하게 됐어요. 그 순간 나는 거룩해졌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진짜 거룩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가 맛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동을 받은 것이고 은혜를 받은 것이지 내가 거룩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경험한 것이죠. 참된 거룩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하도 많이 얘기해서 제가 이렇게 말할 줄 알았겠지요. <laughs> 거룩이란 예수님을 닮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있으신 그런 인격, 예수님의 인간성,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는 그 거룩한 성품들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들을 우리가 예수님처럼 잘할 수는 없으나 그러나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우리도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인간관계를 맺으셨어요. 예수님은 산 속에서 홀로 도 닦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무리 가운데 계셨고 무리를 이끄셨고 제자를 부르셨고 제자들과 관계를 맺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떤 관계를 맺으시며 살았나 하는 것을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관계를 닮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불행하게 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거룩하게 사셨지만 그러나 이 세상을 살면서 슬프고 괴롭고 행복하지 않은 채로 살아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행복하셨고 그 안에 신령한 기쁨이 충만하셔서 그래서 그것을 빼앗기려고 할 때, 그런 마음들이 흔들릴 때 예수님은 언제든지 겟세마네 동산으로 나아가서 기도하셨고 늦은 밤 산 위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셨고 이른 새벽 일찍 일어나서 새벽 미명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으며 언제든지 주님을 만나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으셔서 그 마음속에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채로 이 세상을 살아가셨습니다. 이 세상에 행복을 추구하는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전 세계 70억 혹은 80억 인구가 있는데 이 모든 분들이 다 원하는 건 뭐예요? 행복한 인생이에요. 행복하게 살기를 원해요. 그럼 우리가 다 행복하기 원해서 모두 행복을 추구하고 행복한 일을 위해 행복하게 살기 위해 분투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세계는 진작에 행복해졌어야 되는데 우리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세계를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내가 살고 있는 내 삶의 바운더리를 한번 생각해 보죠.
내 가정, 나의 인간관계, 또 내가 일하는 사람들과 이런 관계들 한번 쭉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기를 원하죠. 그래서 다 행복하게 되려고 일하고 행복하게 되려고 돈을 쓰고 행복하게 되려고 사람들을 만나는데 왜 행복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 삶에 고통이 찾아오고 괴로움이 있고 갈등이 일어나고 슬픈 일들이 일어납니까? 이렇게 우리가 다 행복과 즐거움을 추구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바라는 행복과 즐거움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행복하기를 원하지만 그것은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함 안에 행복이 있습니다. 참된 거룩이란 예수님을 닮는 것이고 예수님을 닮는 것을 우리가 제자훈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훈련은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하는 제자훈련도 훈련이겠지만 예수님의 제자 되겠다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받고 있는 것이기에 우리는 다 제자훈련 받는 사람들입니다. 제자훈련이란 참된 거룩을 추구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자발적인 훈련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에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말씀을 미국의 목회자 Follow Me라고 하는 책을 지으신 데이빗 플랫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이렇게 재밌게 요약하셨어요. 죽으라는 부르심, 그리하여 살라는 부르심. 이 부르심은 죽으라는 부르심이지만 그러나 그 안에 담겨있는 부르심, 진짜 부르심은 살라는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왜 우리의 삶은 행복하게 되지 않는가? 우리의 행복을 파괴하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복을 파괴하고 참된 거룩함을 가로막는 요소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분노들. 내 안에 분노가 솟구쳐 올라오는데 이것을 내가 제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분노가 폭발하면 사람들에게 해서는 안 될 말들을 하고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을 합니다. 이 모든 폭풍 같은 분노가 지나가고 내가 마음이 차분해져서 생각해보면 그렇게 화 안 냈어도 되는데, 그렇게 화내지 말걸. 이미 화가 나서 내가 말해버린 것들, 내가 한 행동들은 이제 돌이킬 수가 없어요. 후회하는 마음이 몰려오죠.
우리의 행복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제어가 되지 않는 우리의 마음에 있는 욕심들, 이런 욕심은 우리 안에 충동적인 생각들을 불러일으켜서 우리로 하여금 형편이 되지도 않는데 비싼 것들을 허영심으로 사게 만들고, 때로는 남의 것인데 내가 갖고 싶어서 안달을 부리고, 내가 가질 수 없을 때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그것이 다 우리 안에 제어가 되지 않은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내 마음에 있는 이기심도 내 행복을 파괴하는 하나의 요소가 됩니다. 다 나 중심이죠. 나 중심이라서 내가 하는 일은 늘 옳고 내가 하는 일은 늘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 내 중심으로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들이 훨씬 더 좋은 생각할 수 있고 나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을 할 수 있어도 내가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기심과 나 중심적인 생각들, 또 인내하지 못하는 나의 조급함들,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막 마음으로 안달을 하면서 조급해하고 조바심을 냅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나태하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나태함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언젠간 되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시간만 흘러가게 하는 나태함도 우리 안에 있어서 이런 요소들이 우리의 행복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행복을 파괴하고, 우리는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이것들은 우리의 행복을 그대로 놔두지를 않습니다. 배우려 하지 않고 고집스럽고 완고한 마음으로 나의 현재를 고수하려고 하는 이 고집스러운 마음도 우리의 행복을 파괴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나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이런 내가 죽어야, 이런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서 예수님이 사셨던 것처럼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아야 우리가 행복합니다. 제자훈련 시작할 때 제일 힘든 때가 언젠가 하면 오리엔테이션 할 때예요. 오리엔테이션 할 때 쏟아지는 숙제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와, 이젠 매일 기도해야 되네? 매일 성경 봐야 되네? 어휴, 매일 이렇게 일기 쓰고 막 이래야 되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의 죽지 않은 자아가 막 살아서요, 우리 마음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네, 제자훈련 받으면서 우리 안에 있는 분노가 죽고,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 죽고, 우리 안에 있는 나중심이 무너지고, 우리 안에 있는 조바심들이 하나님 안에서 인내로 훈련되어 가면서 제자훈련 후반에 가면 아, 끝나는 게 너무 아쉽다 이렇게 되죠. 내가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행복하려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고 이 거룩한 삶은 제자의 삶을 통해서 가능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는 삶을 살아야 하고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 말씀처럼 죽으라는 부르심, 그리하여 살라는 부르심 가운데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르심의 과정 가운데 우리가 가다 보면 참 많은 싸움이 있어요. 대표적인 세 가지 싸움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첫째는 헌신을 놓고 버리는 싸움입니다. 아무도 헌신하지 않으려고 할 때 나는 헌신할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헌신할 수 있는가? 늘 이 싸움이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집니다. 아무도 하지 않는데 내가 굳이 해야 될 일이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은혜 주셔서 아무도 하지 않아도 나는 헌신하는 이 헌신의 싸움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일어납니다. 세상 사람들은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말합니다. 때로는 함부로 말하고 또 때로는 제멋대로 말하고 그것이 죄고 그것으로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줄 모르고 마음속에 나오는 대로 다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닮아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입술에서 나오는 것을 제어합니다. 진리를 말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싶어하고 정말 자기 마음에 묵상한 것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런 얘기 듣기 싫어하죠. 그래서 말로 인하여 많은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런가 하면 받아들임의 싸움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원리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상처를 받았으면 나도 상처 주려고 하고, 내가 괴롭고 힘들면 상대방도 괴롭고 힘들게 만들어야 하고, 내가 정말 무참하고 모욕을 당했으면 내가 상대방에게도 그런 똑같은 모욕을 되돌려 주고자 합니다. 보복하고 복수하고 때로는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일까지 세상에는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닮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고통과 비난을 받아들입니다. 그것을 감수하지요. 때로는 배신당하는 것 같은 십자가도 능히 집니다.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살아가지요. 이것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 제자들의 싸움입니다. 악한 사탄들은 이렇게 제자들이 수많은 싸움들을 통해서 얻어놓은 은혜와 진리와 그들의 헌신된 마음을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악한 사탄은 그런 마음을 시기하고 그런 마음을 미워하고 헌신된 제자들을 어떻게 하든지 거꾸러뜨려서 그들이 누리고 있는 평안과 기쁨을 파괴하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 그들로 좌절하게끔 하고 그들이 정말 눈물을 뿌려 얻어놓은 것들을 빼앗거나 상실시켜 버리려고 합니다. 이런 어려움에 직면한 제자들이 의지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로마서 8장의 말씀인 줄로 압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악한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려 우리의 귀한 것들을 우리가 눈물로 십자가 위에서 얻은 것들을 빼앗으려고 하지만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셨으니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도 주셨는데 물질이 아깝겠습니까? 아들을 주셨는데 이 세상 명예가 아깝겠습니까? 아들을 주셨는데 능력이 아깝겠습니까? 지혜가 아깝겠습니까? 하나님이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아무것도 아깝지 않죠. 가장 귀한 아들을 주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악한 사단과 싸워 나가고 진리로 인해 우리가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주님께서 아낌없이 우리에게 능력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시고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과 도전과 싸움들을 이겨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거나 정죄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가 아무리 제자의 길을 걸어가더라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잠시 잠깐 죄의 유혹에 넘어져서 죄를 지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 딴에는 한다고 했는데 그게 아직 내가 미숙해서 그것이 잘못이 되고 죄가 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서 완벽한 사람 아닙니다. 완전한 사람 아닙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그 찬스를 놓치질 않죠. 제자 훈련 받은 사람이 저 정도밖에 안 되냐. 그리스도인이라는데 저 정도밖에 안 되냐. 실수한 거 보니 당신도 별것 아니네 라고 생각하며 악한 사탄은 우리 마음속에 정죄감을 주고 우리를 고발하고 예수님 제자답게 살지 못한다고 말할 수 없는 비난과 공격을 우리에게 퍼붓습니다. 그런 싸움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겨날 것인가? 누가 우리를 고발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우리의 모든 죄가 내가 잘해서 죄에서 씻겨난 것이 아니라, 죄에서 용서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용서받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고발하는 그 모든 비난과 정죄로부터 풀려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다시 섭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으셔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주저앉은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우리를 정죄하거나 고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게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세상의 환난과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위험과 칼이 우리에게 닥쳐와서 우리로 하여금 때로는 물질로 인하여 고통받게 하고, 때로는 우리의 몸이 병들어서 고통받기도 하고, 때로는 시험 들어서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를 이유 없이 핍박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기도 하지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어떤 악한 사단의 방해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37절 말씀처럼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의 길을 걸어갈 때는 참 행복합니다. 아무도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며, 아무도 우리를 대적하지 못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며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행복하고, 정말 주님을 닮고 주님을 뒤따라가는 이 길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길이요, 가장 기쁜 길이요, 가장 즐거운 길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과 거룩은 서로 반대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거룩하게 되면 행복을 빼앗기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행복은 거룩에 있고 세상이 주고자 하는 행복은 다 거짓말일 뿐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삶을 살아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수많은 어려움들과 위험 속에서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고 말할 수 없는 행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 그리고 제자훈련 8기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크신 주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 우리가 세상에서 헛된 명예와 기쁨을 쫓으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참된 기쁨은, 진정한 행복은 예수님을 따르는 거룩한 삶에 있는 것을 이제 알았사오니 주님 저희들을 붙드시고 또 인도하여 주셔서 이제는 망설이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거룩한 삶, 예수 닮는 삶을 향하여 용감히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